샤오미 스마트 체중계 인바디 핏 앱 연동 체중계. 미지아 핏 체중계 이는 슬림하고 초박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급 비아이에이 기술을 통해 열세 가지 신체 데이터를 측정하며 정확한 체중과 체지방률을 제공해줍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기능 덕분에 미피트 앱과의 연결이 쉽고 다양한 단위로 측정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에이비에스 소재와 강화 유리로 제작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지원하며 가정에서 건강관리에 유용한 스마트 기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 샤오미의 듀얼 밴드 심박수 감지 체지방 체중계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여덟 개의 전극을 활용해 정확한 체지방 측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지원하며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은 강화 유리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또한 사용 편의성을 위해 안드로이드 육 점 영 이상과 아이오에스 십이 점 영 이상을 지원하죠. 체중 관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삼 스마트 생체 임피던스 스케일은 건강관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충전식으로 편리하며 여덟 개의 전극이 정확한 신체 구성 분석을 지원합니다. 최대 백팔십 킬로그램까지 측정 가능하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결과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켜짐 및 꺼짐 기능은 사용자의 편의를 더해줍니다. 강화 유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며 피데이스 앱과 연동해 다양한 건강 데이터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효과적인 체지방 측정기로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